오늘도 행복한 하루셨나요? 최현생입니다. 아침 나절을 푹 쉰 우리는 엘니도에서 코론으로 넘어갑니다. 코론으로 가기 위해서는 페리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후 1시 배를 1인당 2,800페소에 예약하여 이용했습니다. 대합실은 이미 유럽 배낭여행객으로 가득합니다. 한국 사람은 우리 둘밖에 없는 듯하네요. 예전에 비해 배도 커지고 속도도 빨라져서 코론으로 가는데 3시간 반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파도도 심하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함께 동행한 선배가 배멀미로 고생을 좀 했습니다. 배에 탄 많은 사람들이 배멀미를 했으니 여러분들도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는 날에는 멀미약을 꼭 미리 챙겨 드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코론을 가는 방법은 엘니도보다 다양합니다. 물론 직항은 없습니다만 엘니도에 비해 배편을 이용하는 코스가 하나 더 있죠. 그리고 항공도 다양한 곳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마닐라, 세부, 클락 모두 항공편이 연결되어 있고 보홀이나 세부에서는 배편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클락으로 오기 위해 코론 부수앙가 공항에서 클락까지 필리핀 항공을 이용했고 편도 항공요금은 8,600페소였습니다. 부수앙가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차로 30분 정도 걸립니다. 배에서 내리든 공항을 이용하든 코론의 환경세 200페소를 내야 합니다. 공항 앞에는 많은 밴이 기다리고 있으니 특별히 교통편 예약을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시내까지는 1인당 250페소를 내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페리터미널을 나오면 이렇게 많은 tricycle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트라이 한 대를 이용해 시내까지 오시는 데에는 200페소가 듭니다. 그리고 코론을 대표하는 여행상품 홍보를 하는 사람들로 입국장은 10,000원입니다. 이들에게서 브로셔를 받으신 후 전화로 예약을 하셔도 되고 거리에 넘쳐나는 여행사에서 직접 하셔도 되며 호텔 프론트에 부탁하셔도 예약을 해줍니다. 가격은 대동소이합니다. 서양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관광지는 대체로 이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런데 투어의 종류가 엄청 늘었더라고요. 7년 전에 마지막 방문했을 때에는 4-5가지 정도의 투어 여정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 9종류로 늘었네요. 자세히 살펴보니 예전에 한 번에 갔던 곳들을 둘로 나누어둔 투어들이 있더군요. 얄팍한 상술이 느껴져서 씁쓸한 마음이 들긴 했습니다. 필수적으로 돌아보면 좋을 곳들을 따로 배치해두면 그만큼 더 많은 투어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번에 우리는 투어를 나갈 수 없어서 그 영상을 직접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안타깝네요. 과거에 제가 직접 둘러보고 좋았던 곳을 중심으로 뭔가 선택은 해드려야겠죠? 제가 9가지 투어 코스를 전부 살펴보고 고른 투어는 2가지입니다. 첫 번째, Super Ultimate 투어입니다. 이 투어에는 까가양 Lake, Barracuda Lake, Skeleton Wreck, Twin Lagoon이 포함되어 있더군요. 어찌 보면 코론의 내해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독특한 자연경관은 다 보는 투어이니 이 투어를 선택하시면 한 방에 확실하게 다 둘러보실 수 있으실 듯 합니다. 두 번째는 Island Escape 투어 C1입니다. 이 투어는 코론의 외해를 도는 것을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타이타얀 아일랜드, 말라쿠포야 아일랜드, 코코비치가 포함된 이 투어도 좋아 보입니다. 처음 두 섬에는 바다 사이를 걸을 수 있는 독특한 해변도 즐기실 수 있고 코코비치에서는 아름다운 백사장과 걸어 나가도 나가도 가슴도 차지 않는 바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코코비치에서는 야트막한 산이 있는데 거길 꼭 올라가 보세요. 주변 경치를 한 번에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투어만 도셔도 코론의 거의 모든 것을 보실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숙소는 코론 소방서 바로 옆에 있는 트리탑 스위트였습니다. 동선 짜기가 좋고 주변에 식당이 많은 위치라 여기로 정했네요. 1박에 세금 포함 2,800페소로 예약했고 조식도 주었습니다. 그런데 체크인 시스템이 독특하네요. 호텔 건물 맞은편의 코론 에코인이라는 곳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호텔 건물은 깨끗했고 방도 넓고 쾌적했습니다. 수영장도 있었고 조식도 나름 먹을만 했습니다. 투어 나가는 사람들을 위해 아침 6시부터 조식이 제공되는 점도 마음에 들었네요. 코론도 숙소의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 있는 곳이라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동행한 선배가 배멀미로 너무 심하게 고생한 탓에 우리는 모든 일정을 포기하고 마퀴닛 해수온천부터 찾았습니다. 코론하면 또 해수온천을 빼놓고 생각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는 tricycle 한 대를 700페소에 전세를 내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이용하면 온천을 마칠 때까지 tricycle 기사가 대기했다가 다시 시내로 태워다 줍니다. 이 해수온천까지는 시내에서 tricycle로 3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낮에 가면 뜨거운 태양 때문에 너무 힘드니 저희처럼 5시 이후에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입장료는 1인당 300페소이고 오후 8시에 폐장합니다. 입장하시면 이렇게 여럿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들도 마련되어 있고 왼쪽 위에 보이는 이 건물에서 옷을 갈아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걸어가시면 대망의 해수온천이 나옵니다. 방수 가방을 준비해 오시면 좋겠고 가방은 어디에 놓든 도난 사고를 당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조심은 하셔야겠죠. 온천수의 온도는 지금 보시는 왼쪽 위에 있는 탕이 가장 높고 우측의 가장 넓은 탕이 제일 낮습니다. 관리자의 말에 따르면 가장 높은 온도의 탕이 40도 정도이고 가장 낮은 탕이 38도 정도라고 하네요. 워낙 넓으니 저 온도에서 가감이 있겠죠. 저는 이 장소를 좋아합니다. 40도의 물이 넘쳐 내려오는 장소이고 이 밑에 돌로 의자처럼 만들어놔서 앉아있기도 편합니다. 다리는 38도에 담그고 40도 넘는 뜨거운 물로 등을 지지는 거죠. 나이가 드니 이렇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만 있어도 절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 온천을 둘러싸고 있는 산과 맹그로브 숲 사이로 밤이 찾아오면 분위기는 더욱 좋아집니다. 이럴 때에는 저처럼 물 위에 드러누워 보세요. 해수이기 때문에 몸에 힘만 빼시면 잘 뜹니다. 따끈한 자연 온천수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면 신선 노름이 따로 없습니다.
이 길로 나가면 원래 바다로 갈 수 있었습니다. 시원한 바닷물에 몸 한번 담그고 올 수 있었는데 지금은 공사 중이라고 차단해 놨네요. 밤이 찾아오고 분위기는 점점 좋아집니다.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요. 하지만 이제 우린 떠나야 할 때입니다. 낮부터 아무것도 못 먹은 선배의 배도 채워줘야 하니까요. 저녁을 먹고 분위기 좋은 바에서 좋은 라이브 음악을 들으며 맥주 한 잔씩 하고 일찍 호텔로 돌아가 쉬었습니다. 이 바 정말 분위기가 좋습니다. 가수나 연주자들의 실력도 뛰어나고요. 맥주 한잔하며 즐기기 안성맞춤인 밤바입니다. 아침잠이 없는 저는 아침 6시에 거리로 나와봤습니다. 유명 관광지답게 아침부터 많은 가게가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걸어 도착한 코론 항구의 새벽. 떠오르는 햇살이 번져나가는 항구는 가슴이 먹먹해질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게 정처 없이 걷다가 도착한 코론 공용시장. 부지런한 사람들의 아침이 시작되는 곳이죠. 필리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아침거리도 팔고 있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걸어오다 보니 항구의 접안구역이 잘 정비되어 있더군요. 7년 전에 마지막으로 왔을 때에는 항구에서 배에 오르는 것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부교를 설치해서 관광객이 편하고 안전하게 배에 오를 수 있도록 시설을 정비해 두었습니다. 다행스러운 일이네요. 하루 편히 쉬고 기력을 좀 회복한 선배와 타운 투어를 진행합니다. 물론 돈 내고 돌지는 않죠. 제가 가이드가 되어 돌아봅니다. 그러다 문득 산 꼭대기의 십자가를 보고 싶다는 선배의 말에 등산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엄청 힘든 산행은 아닙니다. 그저 계단 730개만 오르면 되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으니 쉬엄쉬엄 올라가세요. 산길을 오르다 보면 제주의 오름을 오르는 것 같은 착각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꼭대기에 오르면 코론의 산과 바다를 한 번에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를 바라본 한국인 관광객은 있어도 직접 오른 사람은 드문 걸로 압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운동 삼아 한번 올라와 보세요. 남들은 보지 못한 코론의 모습을 두 눈에 담아가실 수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라면 카페를 발견했네요. 필리핀에 점점 이런 라면 가게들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앙헬레스에도 생기기 시작했죠. 어떤 면에서는 긍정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또 한식 문화가 접근성 좋게 퍼져나가는 거니까요. 우리는 다시 항구를 찾아 산책도 하고 망고 쉐이크도 마시며 쉬엄쉬엄 시간을 보내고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제게 이번 코론 방문은 5번째였습니다. 주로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왔었고 관광객으로도 왔었죠. 그동안의 경험과 이번 방문을 통해 알게 된 괜찮은 식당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당은 그란 이탈리아 코론입니다. 상호에서 아실 수 있는 것처럼 이태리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인테리어도 나름 괜찮고 에어컨도 나와서 낮에 들르시기에도 좋습니다. 제가 전부터 좋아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우리는 점심에 와서 피자 파스타를 먹었는데 선배도 맛있다고 해서 저녁에도 한 번 더 왔었네요. 이 집은 자신들이 직접 도우도 만들고 벽돌 화덕이 있어서 그곳에서 직접 구워냅니다. 코론의 좋은 식당들처럼 직접 만든 생맥주도 제공하고 있고요. 모든 음식이 평균 이상은 하는 곳이고 본인들이 직접 만든 핫소스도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타바스코 소스보다 이 소스를 강추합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사랑할 만한 소스입니다. 4가지 치즈로 만든 피자도 훌륭했습니다. 다만 치즈를 좋은 걸 쓰다 보니 그런 것인지 치즈 인심은 좀 박하더군요. 그러나 질 좋은 치즈를 썼다는 것은 느껴졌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볼로네즈 스파게티도 기본에 충실한 맛이었습니다. 저는 크림 소스를 좋아해서 토마토 소스에 대해서는 별반 감흥이 없었네요. 저녁에 와서 맥주 안주 삼아 시켜본 이 문어 카프리오소도 맛있었습니다. 독특하게 구워낸 도우에 얹어서 먹어봤는데 간도 잘 맞고 맥주 안주로도 그만이더군요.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파스티코 코론 바앤 레스토랑입니다. 동행한 선배가 햄버거 맛있는 줄을 모르겠다고 해서 간 곳입니다. 이곳에서 오랫동안 명성을 유지했던 햄버거집은 KTM 버거나잇입니다. 하지만 제 입에는 이곳이 더 마음에 들었네요. 이 집은 커피도 맛있어서 햄버거 먹고 커피 한잔하며 공항으로 데려다줄 밴도 기다릴 겸 해서 왔습니다. 감자튀김도 맛있고 햄버거는 감동입니다. 미디움으로 부탁했는데 살짝 오버쿡되긴 했네요. 그래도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는 촉촉함과 함께 묵직한 소고기의 육향이 코를 즐겁게 합니다. 번도 딱 좋은 식감으로 구워져서 기분 좋게 씹힙니다. 가격이 개당 600페소이긴 하지만 그 값을 분명히 하는 햄버거입니다. 선배도 햄버거가 이렇게 맛있는 줄은 처음 알았다고 하네요. 다만 양이 좀 많아서 버거웠다고 합니다. 패티는 본인이 작은 것으로도 선택할 수 있으니 양이 적은 분들은 미리 주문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수제 버거집이다 보니 얻을 수 있는 조합의 즐거움이죠. 그리고 이 집 커피 마실만 합니다. 적당한 산미도 느껴지고 깊이감이 있는 커피를 내줍니다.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아일랜드 보이 그릴 시푸드 앤 레스토랑입니다. 이 집을 소개하는 것이 좋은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다니던 집이라 이번에도 추억을 되새기며 갔었는데 장소를 옮기더니 뭔가 많이 달라졌네요. 항구 앞에다 가건물처럼 건물을 지어놔서는 뭔가 산만한 느낌이었습니다. 라이브 밴드도 여느 필리핀 식당처럼 볼륨 조절에 실패해서 시끄러웠고 종업원들의 교육도 과거에 비해 잘 안 된 느낌이었네요.
하지만 이 집에서 먹을 수 있는 독특한 음식들 때문에 소개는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올려봅니다. 제가 이 집 음식 중 가장 사랑하는 음식은 바로 이 해초 샐러드입니다. 흔히 영어로는 green caviar 또는 sea grape라고 부르는 한국명 바다포도입니다. 독특한 식감도 좋고 알알이 터져나오는 짭조름한 맛이 매력적이죠. 이곳에서는 식초 베이스에 드레싱을 해서 내어줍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맛입니다. 그리고 이 게살 스프 맛있습니다. 혹시나 해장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배멀미로 속을 다스려야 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강추입니다. 다른 음식들은 좀 그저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 집에서 랍스터처럼 비싼 것은 먹지 않는 편이 나을 듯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네요. 그래서 우리는 꽃게를 마늘버터구이로 시켜 먹었습니다. 재료가 신선해서 맛은 있었습니다. 저렴한 해산물로 시켜서 즐기시면 좋을 듯한 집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코론 여행도 마무리를 짓고 앙헬레스로 돌아갑니다. 선배의 컨디션이 빨리 회복되어야 할 텐데 걱정이긴 하네요. 하지만 마음에 좋은 것들을 가득 담게 해드렸으니 그로 위안 삼아볼까 합니다. 필리핀의 코론과 엘니도, 왜 필리핀이 천혜의 자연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지를 한 번에 알게 해주는 곳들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저만 혼자 누리게 하실 건가요? 언제나 건강하세요. 최선생이었습니다.